네, 북에서 내려와서 고향을 못 가고 결국 예, 휴전선을 바라보는 이곳에 예, 묻히셨어요. 참 고생 많으셨어요. 예, 꿈에도 그리던 고향을 이제 하늘나라에서 부모님 만나시고 그동안 못 나눴던 이야기를 나누시겠죠. 우리들도 또 따라서 가서 또 뵙겠죠. 우리 남은 삶 동안 열심히 살겠습니다. 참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형님 묘자리도 사주시고 여기서 한 8, 9km 떨어진데 형님이 먼저 돌아가시고 또 여기 또 동생이 돌아가시고 묻혀 계시고 다들 하늘에서 만나시겠죠. 참 세상이 인생이 길고 긴 것 같아도 또 이렇게 때가 되면 또 다 흙으로 돌아가네요. 고생 많으셨습니다. 고생 많으셨어요. 예, 여기는 이제 동화경모공원인데 이북 오도민들, 실향민들이 묻혀 계신 곳이고, 예, 이렇게 망향재단 뒤에 이렇게 좋은데 또 이렇게 가장자리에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묻혀 계셔서, 네, 그렇습니다. 우리들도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또 이제 이런 날이 오겠죠. 자, 인생이라는 게 왔다가 가는 거고, 그렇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천국의 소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네, 이렇게 육신을 묻혀서 흙이 되지만 이제 우리는 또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삽니다. 네. 뭐 그 사이에 또 돌아가신 분들이 많이 계시나 보네요. 이렇게 흙을 아직 때를 못 입은 묘들이 더러더러 있는 거 보니까 이제 많이들 연세가 연로하셔서 돌아가시나 봅니다. 네. 저쪽에도 있고, 네. 참 좋은 곳이네요. 이렇게 해가 양지 바르고 이렇게 잘 정비가 되어 있는 이런 교회여서 우리 또 참 인생이 참 그렇습니다. 이렇게 열심히 사시다가 또 날아가시고 후손들을 또 낳고 후손들이 또 대를 이어서 살고, 그게 인생이죠. 그게 인생입니다. 예, 이렇게 이제 이게 차를 뭐 지금 오늘은 이렇게 성묘객들이 많이 오니까 차를 갓길에 좀 대고도 잠깐 들어갔다고 그러는데, 아, 지금 이게 일방통행으로 나가게 돼 있구나. 아, 들어오는 건 조사 들어오는데 이게 나가는 게 이렇게 일방으로 나가게 돼 있구나. 그래요. 참 인생을 우리 생각하려면 이제 묘에 와서 보면은 인생이 이제 우리가 의미를 더 깨닫겠죠. 그래요. 인생이 그런 거죠. 인생이 그런 겁니다. 오늘 아버지, 작은 아버지 묘를 잘 와서 이렇게 성묘하고 이렇게 잘 지내고 갑니다. 우리도 열심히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부모님. 감사합니다.